빅테크의 실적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보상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본 지출만으로 혜택을 입는 기업들이 이런 거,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벨, AMD, 마이크론 같은 자본 지출에 관련주에 투자해야 한다. 여기에 사용되는 전력 인프라 기업들이 또 해당됩니다. 블루 수소가 답이다. 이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있고, 빅테크의 실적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이건 변한 거죠. 스탠리 드래큰밀러라는 사람이 엔비디아를 매도했다라는 사실 때문에 시장이 하락할 정도였어요. 엔비디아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시각을 가질지에 대해서 다들 눈치를 보고 있을 만큼 엔비디아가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과연 이 고공행진이 계속될 수 있을지 AI에 대해 귀추에 대해서 믿는 사람도 많지만 의심하는 사람도 많은 국면이었다 보니까 이 뚜렷한 아주 뛰어난 투자자라고 말하는 드래킨밀러가 뚜렷하게 자기 소신을 밝히자마자 아, 그러죠, 진짜? 그럴 수 있는데? 라고 동의해서 시장이 움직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면은 소로스의 환율 펀드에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그리고 30년 연평균, 지금까지 30년 동안 30%를 냈던 사람, 한 해도 손실이 없었답니다. 저는 이제 이 내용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진 않지만 굉장히 참고할 내용은 많습니다. 이 사람의 말입니다. 장기적으로 여전히 AI에 대해서 나는 매우 낙관적이다. AI가 앞으로 잘 될 거라는 거죠. 1999년에 인터넷에 관해 얘기했다면 누구도 지금처럼 인터넷이 커졌을 거라고 하지 못했을 것이다. 무슨 얘기냐면 1999년도에 인터넷에 대해서 사람들은 지금 2024년도에 인터넷이 차지하는 그런 영향을 가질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닷컴 버블 때니까요. 그리고 인터넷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예상도 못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1999년에 나스닥 기술주를 샀다면 모든 게 실현되기 전에 80% 하락했을 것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제대로 인터넷 가치를 인정받아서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80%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간 거거든요. AI는 근데 이런 것처럼 한번 닷컴 버블이 가고 그 다음에 80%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갔던 인터넷 가치는 아닐 것이다 라는 겁니다. AI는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인터넷 주식과 같은 거는 리듬이 있다. 동의, 리듬이 있습니다. 우리가 엄청난 자본 지출을 하고 기다리는 동안 그 보상은 조금씩 나타나겠지만 굉장히 큰 혜택이 나타나려면 4, 5년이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AI가 약간 과대평가됐다고 나는 생각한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과소평가됐다고 본다.
자, 이 사람은 이렇게 요점 그렇게 말했죠. 닷컴 버블 때 인터넷이 실제로는 충분히 투자할 만큼 엄청난 변화를 갖고 왔지만 그 인정받기 전에 주가가 먼저 80% 하락하는 일이 있었다. AI는 그렇게까지 하락하지는 않을 거로 본다. 하지만 리듬은 비슷할 거다. 실제로 투자한 자본 지출에 대한 대가가 이익으로 나타나는 데까지는 4, 5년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시점에서 AI는 약간 과대평가됐다고 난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나중까지 생각하면 절대 과대평가는 아니다. 이런 말, 과소평가다라고 말한 거죠. 이해하셨죠? 근데 여기서 저는 리듬이 있다. 이 부분은 아마 생략할 수 없을 겁니다. 반복될 거예요. 그런데 80%까지 하락하는 그런 리듬일 거냐? 이 사람도 그렇지 않다고 말하지만 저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리듬은 인터넷 관련돼서 나타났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하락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어떤 때냐? 지금은 그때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 엄청난 자본 지출을 하는 때예요. 지금은. 엄청난 자본 지출을 하는 거고 자본 지출을 했는데 보상이 너무 늦게 나타나니까 폭락하는 겁니다. 저는 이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보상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이때의 양상을 그대로 가져갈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듬은 같아요. 자본 지출하고 보상을 기다려서 제때에 나오지 않으면 하락합니다. 폭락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러면 지금은 시기는 어떤 시기예요? 보상을 기다리는 시기가 아니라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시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번 타임에 이번 거에서 설명드리고 싶은 건 자본 지출은 실행되는 때에는 어떻게 투자해야 되느냐는 자본 지출에 투자해야 합니다. 자, 구글과 아마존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적 발표를 최근에 했어요. 구글의 클라우드가 쇼크를 줬죠. 어떤 거였냐면 성장률도 높아지는데 이익률도 높아집니다. 이미 이익을 보고 있다라는 소리죠. 클라우드가요. 그래서 얘네들은 발표하고 올랐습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이미 이익을 보고 있으니까. 메타는 폭락했죠. 왜냐하면 메타는 들어가기만 하고 아직 나오는 걸 증명 못했는데 얘들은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을 통해서 실적을 증명을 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매출액이 계속 늘어날 거라는 거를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실적은 좋은 걸로 발표됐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그건 이거예요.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리포트가 여러분에게 제가 설명할 내용을 잘 정리해 줬기 때문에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며칠 전에 지난주죠. 요런 리포트를 냈어요. In AI we trust. 우리는 AI를 믿는다.
뭐라고 썼냐면 2024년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자본 지출은 전년 대비 35% 이상 증가할 것이며, 자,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지금은 어떤 때라고요? 자본 지출을 하는 때라고 말씀드렸죠. 자본 지출을 할 거라고 이 사람들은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몇 프로? 35%. 구글, 그러니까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들이 실적을 발표하면서 우리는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자본 지출을 35% 늘릴게 라고 약속한 거를 실적에서 여러분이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실적이 잘 나왔냐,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이 잘 나왔냐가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그 발표를 하면서 이들이 약속한 자본 지출이 어떻다고요? 전년 대비 35%. 그러니까 요 자본 지출의 혜택을 입는 반도체가 긍정적일 것이며 데이터 센터가 긍정적일 것이며 요거에 사용되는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벨, AMD, 마이크론을 혜택을 받는 기업이라고 생각해서 얘들을 추천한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보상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본 지출만으로 혜택을 입는 기업들이 요런 거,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벨, AMD, 마이크론 같은 어떤 거? 자본 지출 관련주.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주요 hyperscaler, 요거 뭐냐면 데이터 센터 운영하는 사람, 그 회사들 중에서 아주 고용량의, 아주 고성능의, 아주 그 비싼 서비스를 하는 데들을 hyperscaler라고 하면 아주 거대 기업을 말하죠. 이 hyperscaler의 1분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자본 지출이 상당히 상승 가능하다. 지금보다 더 늘어난다. 그거를 주로 어디서 써요? AI 인프라 구축에 쓴다. 자본 지출 equal AI 인프라 구축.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2024년 회계연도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구축에 쓰일 돈은 작년보다 35% 증가한 2,200억 달러. 이거는 어떤 거예요? 아마존, 오라클, 중국 클라우드 업체들 아직 합하지 않은 금액. 그러니까 얘네들까지 합쳐지면 커지겠죠. 중요한 점은 이런 클라우드 회사들이 2025년 회계연도에도 계속 투자할 여지가 있다. 이건 벌써 24년 얘기가 아니라 25년도까지도 계속 증가할 거라고 본다는 거예요. 여전히 투자해도 될 만큼 비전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알파벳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 이렇게 투자한 거에 결과를 볼 수 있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요. 이렇게 투자를 하겠다. 왜? 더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들의 계획을 말하는 거잖아요. 약속을 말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마벨, AMD, 마이크론과 그들의 공급망에 딸린 장비업체. 그들의 공급망에 딸린 장비업체.
그 다음에 이런 톱5 AI 수혜주는 평균 25년, 그러니까 1년 앞으로 1년 추정 EPS 이익의 24배, PER 24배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비싸지는 않다. 좋은 매수 기회라는 건 지금 이 정도면 비싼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초기 AI 인프라 구축 사이클은 적어도 3, 4년간 계속된다. 자, 아까 뭐라고 했죠? 자본 지출이 얼마 동안 앞으로 3, 4년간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주로 첫 3년, 23년에서 25년 동안에는 반도체 주식에 가장 수혜가 있을 것이지만 AI의 생산성 향상을 활용하는 다른 산업 분야로 확대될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해드리고 싶은 거, 이번에 빅텍이 자기들 실적을 발표하면서 우리 보고 어디다 투자하면 좋겠다라는 힌트를 제공했는데, 그 힌트는 이 클라우드 서비스 자본 지출에 관련된 기업에다가 투자해라 라는 힌트를 줬다는 겁니다. 왜? 그 기업에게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들이 돈을 35%, 작년보다 35% 이상 더 퍼부을 거니까 돈을 퍼부으면 그 상대방 회사들은 매출이 되겠죠? 이익이 되겠죠? 그러니까 돈을 벌겠죠? 돈을 벌 회사들을 투자하라고 힌트를 준 건데, 그 돈을 벌 회사들이 어떤 데냐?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뭐라고 말했냐면은 AI 인프라 업체들, AI 인프라 구축에 사용되는 업체들. 그리고 이 AI 인프라 구축 사이클은 적어도 3, 4년간은 계속될 걸로 보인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예 처음은 아니지만 또 아예 뭐 중간도 가지는 아직 않은, 이제 좀 시작되는 그런 쪽으로 봐도 된다라는 건데, 이걸 누가 해석한 게 아니라 빅텍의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들을 보면서 이렇게 정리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알아야 할 사실들이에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오늘 이 포인트 하나를 더 말씀드린 겁니다. 자본 지출에 관련주에 투자해야 한다. 이들이 약속한 3, 4년까지는 몰라도 적어도 24년, 25년까지는 자본 지출이 계속될 수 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언제 나오냐, 얼마큼 나오냐는 모르겠지만 우선 자본 지출은 보증된 거죠. 이 드러켄밀러가 말했던 보상이 너무 늦게 나타나서 폭락하는 건 그 뒤를 말합니다. 자본 지출을 막상 당하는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이익이 증가하고 실적이 좋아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업체를 투자해야 되는 거죠. 그런 업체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넓혀가야 돼요. 데이터 센터. 지난번에 SBS에 출연해서도 제가 데이터 센터 뭐 얘기했는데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렸어요. 근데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이 힌트를 갖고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데이터 센터 관련된 value chain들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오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먼저 얘기됐던 건 요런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요런 클라우드 업체들이겠지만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hyperscaler들이겠지만 그 다음은 여기에 사용되는 전력 인프라 기업들이 또 해당됩니다. 그 전력 인프라 기업들은 어때요? 보시는 것처럼 매출이 뚜렷하게 강력하게 성장하고 있는 거죠. 그 관련 기업들은 뭐 그 전력 기업들이니까 그 GE라든지 아니면 GE는 이제 분사해가지고 GE 자체 전력 기업을 새로 만들었죠. 그런가 하면 이튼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퀀트 서비스 같은 이런 전력 업체들, 그런 업체들은 보시면 기본적으로 아까 앞부분에 해석된 요 해석된 내용들로 보면 앞으로 2, 3년간 실적이 계속적으로 보장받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인프라 중에서 데이터 센터 자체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만들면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뭐 그 요즘 한국 시장에서도 그 이슈가 됐던 냉각기부터 시작해서 변압기, 뭐 여러 가지 그 전열 장치, 뭐 전기 장치, 뭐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저장 장치, 뭐 이런 것들이 다 그 데이터 센터 인프라죠. AI 인프라고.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 시작된 시장은 유틸리티 중에서 ESS 시장. ESS는 아시죠? 그 저장 장치입니다. 그 에너지의 저장 장치. 요쪽에 1위는 테슬라죠. 그런데 요 회사만큼이나 점유율을 갖고 있는 플루언스 에너지라든지 넥스트라 에너지라든지 넥스트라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이런 회사들이 이제 이 ESS 관련해서 실적과 그 다음에 그 성장에 대한 반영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ESS 시장, 그 다음에 전열, 전기기구 관련된 시장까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심지어는 데이터 센터 때문에 AI 때문에 구리 선물 가격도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 최고치를 앞두고 있는데 이 부분은 지극히 뭐랄까요? 그 타당성, 가능성 높게 아마 최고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구리 가격이 올라가는 거에 대한 투자도 주변을 다 봐야 되겠죠. 이 시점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구리에 대한 투자를 할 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뭐냐면 구리 자체 가격에다 투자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구리를 생산하는 기업들에게 투자할 수 있죠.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구리가 아무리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도 구리 그 채굴하는 기업이나 구리에 관련된 어떤 생산 기업이 꼭 주가가 올라간다고 볼 수는 없죠. 그런가 하면 선물을 거래한다면 선물 거래는 선물 거래의 어떤 위험 리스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리가 가격이 최고가를 찍을 때, 금이 최고가를 찍을 때 혜택을 받는 것처럼 구리도 최고가를 찍을 때 혜택 받는 기업들이 있는데, 그런 투자 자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것조차 어디서 왔다고요? 데이터 센터에서 왔다는 거죠. AI에서 왔다는 거죠. AI value chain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 AI value chain 중에 어디까지 갔느냐라고 보면 아까 ESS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번에는 천연가스 시장까지 갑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밑에 있는 Energy Transfer라든지 Enterprise Product Partners 이런 것들 전부 다 어떤 기업이냐면 MLP라 그래서 그 배당이 7, 여기 보시면 배당이 7% 8%, 연간 배당 수익률이 7% 8% 가는 어떤 업체랄까요? 주식회사가 아닌, 예, 배당 위주로 하는 그런 회사예요. 근데 특이한 건 이 회사들이 주가가 요즘 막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 MLP를 일찍 투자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을 다 갖고 있는 ETF를 저희는 언제 투자했나요? 얘는 23년도 2월 달에 시작했네요. 그 ETF를 저희는 갖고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요동을 치고 있어요. 도대체 얘들이 왜 이럴까라고 봤더니 얘들이 다 어떤 회사냐면 천연가스 그 midstream 회사들입니다. 천연가스, 그러니까 upstream, midstream, downstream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에너지는 채굴하는 업체가 있고 운반하고 저장하고 이런 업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에너지를 통해서 생산물을 산출물을 내는 업체가 있는데 그게 그 up에서부터 mid down까지 갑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서 midstream 업체는 어떤 업체냐면 운송하고 저장하고 이런 쪽 업체들이에요. 얘네들이 다 그 뭐죠? 그 천연가스 운송 업체들이에요. 저장 업체들이에요. 왜 얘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나 봤더니 이제 인공지능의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전력 소비가 너무나 엄청나게 늘어날 거로 보기 때문에 플러스 74%예요.
이 전기를 얼마나 쓰냐면 챗GPT는 구글의 10배를 쓴다는 거죠. 같은 검색을 할 때 구글 검색보다 챗GPT에게 질문하려면 10배 전기를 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기를 빨아들이는 그 하마 같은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다 모여 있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버지니아주에 다 모여 있습니다. 보세요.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전 세계의 데이터 센터 30%를 미국이 갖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데이터 센터가 상암에도 있고 뭐 여러 군데 있거든요. 구글하고 아마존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이버나 카카오도 다 데이터 센터 갖고 있어요. 물론 이제 hyperscaler를 사용하는 데도 있고 자기네가 직접 운영하는 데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은 이제 hyperscaler를 사용하겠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말하면 미국에서 가장 데이터 센터가 집중되어 있는 곳은 버지니아인데 이 버지니아와 애팔래치아가 미국의 천연가스 생산량 1위 지역인데 이 애팔래치아와 버지니아를 연결하는 MVP라는 가스 파이프라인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은 아마도 천연가스를 통해서 공급받을 가장 유리한, 이런 상태죠. 아까 ESS는 왜 그 시장에 집중을 받기 시작했냐면 구글 때문이에요. 구글이 제가 정확하게 데이터 숫자를 기억 못 하겠는데 신재생 에너지의 투자를 구글, 아마존, 그 다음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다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엄청나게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클린 에너지에 대한 어떤 자기들의 주관도 있지만요. 그 가성비 때문이에요. ESS는 신재생 에너지는 무슨 단점이 있냐면 바람이 많이 부는 계절에는 풍력에 의해서 에너지가 많이 만들어지긴 하는데 얘를 봄에 사용하고 여름에 사용하고 뭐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는 계절 이후에 사용하려면 반드시 저장 장치가 필요해요. 그래서 ESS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요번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실적 발표하면서 얘기했죠. 앞으로 ESS 시장이 자기네들 전기차 시장만큼이나 커질 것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그럴 정도로 중요하죠. 근데 이 빅텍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그런 언급을 이미 했고 투자를 하겠다고 약속했고 그걸 선언했기 때문에 그런 투자가 일어난다면 지금 말하는 이런 데이터 센터로 가는 천연가스는 가장 각광받는 에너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일업체들, 그러니까 엑슨모빌이라든지 쉐브론 같은 데들이 요즘 정부에다 계속해서 어떤 걸 하고 있냐면 블루 수소가 답이다. 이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있고 실제로 쉐브론이나 그 다음에 그 엑슨모빌이 천연가스 업체를 막 계속해서 인수합니다.
이유인즉슨 뭐냐? 천연가스를 수소로 바꾸는 게 가장 가성비가 높아요. 얻는 게 많고 돈이 적게 들어가고 효과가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블루 수소, 그러니까 그린 수소가 아닌 천연가스가 수소화되는 이 사업은 계속해서 커질 것 같고, 왜? 엑슨모빌이나 쉐브론이 이제 냄새를 맡은 것 같죠. 그래서 그쪽에 관련돼서 운송량이 극히 많아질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운송을 책임지는 회사들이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들이 어디서 시작됐느냐? 말씀드렸던 자본 지출에서 시작된 얘기입니다.